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이고요. 제목을 보면 50대 경기도민의 서울 입성 희망기라는 제목입니다. 본문 내용을 같이 살펴보고요. 고민 상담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연을 읽어볼게요. 특정 금액보다 여기 계신 다른 분들의 바람과 같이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보다 안정적인 생활이 꿈입니다. 그동안 앞만 보고 열심히 살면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왔으나 이제는 더 이상 안주하면 자식에게도 미안하고 노후 걱정도 되니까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덕후님의 현명한 조언으로 멋진 노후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고요. 먼저 중요한 게 이제 기본 정보하고 자산 현황이니까요. 요걸 살펴보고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0대 초반의 맞벌이 부부신 것 같아요. 현재 거주지는 일산이고요. 아파트가 하나가 있는데 얘를 전세를 주고 인근 지역에 또 전세로 이사를 들어간 것 같아요. 자녀는 이제 3명이 있는데 2명은 성년이고 이제 세대 분리가 됐고요. 소득이 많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합산으로 세후 2천이고 월 한 700만 원 정도 저축을 하고 있고 별도 대출은 이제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산은 일산에 한 47평 구축이 있는데요. 얘를 전세를 준 거죠. 시세가 한 9억 5천에 전세금이 5억 3천, 순자산 한 4억 2천 정도 된다. 최근에 전세 계약을 했다라고 하셨고요. 거주지는 인근에서 전세로 거주 중인데 6억이래요. 근데 최근에 계약을 했다. 대출도 없고요. 그리고 기타 부동산이 있는데 토지가 있는데 한 3억 5천 정도 되고요. 현금화의 시간이 소요될 듯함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리고 현금 및 주식도 이렇게 4억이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투자에 대한 조언인데, 일단은 일산 서구의 아파트는 개인적으로는 좀 매도를 좀 고려하시고 급지를 좀 바꿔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좀 전세를 맞췄다라고 하셨는데 맞추지 않고 이제 바로 파셨던 게 더 좋았는데 그 부분은 약간 좀 안타깝지만은 여튼 전세가 껴 있어도 우리가 매매를 못하는 지역은 아니니까 매매를 고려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세를 6억에 거주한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대출이 없잖아요. 그래서 계약하신 지가 지금 최근에 했다라고 하니까 이게 3개월이 지나지 않았으면 전세자금 보증금 담보대출이 가능하거든요. 4억에서 5억 정도까지는 대출이 가능하니까 그 정도 대출을 써가지고 이제 투자금으로 좀 활용을 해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토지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얘를 매각하는 데는 시간이 좀 소요가 될 겁니다. 어떤 토지인지는 제가 지번이 없기 때문에 확인을 못했지만, 뭐 그럴 경우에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토지를 또 담보로 대출이 가능하거든요. 일부. 그래서 그 자본을 또 활용을 할 수도 있죠. 토지는 매도까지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현금을 계속 묵혀둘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리고 이제 4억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종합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순자산은 굉장히 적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아서 좋은 지역도 이제 충분히 지금 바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금 상황으로 이제 계속 간다라고 하면은 뭐 일을 하는 자산은 별로 없는 거죠. 일산 서고 자체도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전세로 살고 있는 6억도 일을 해주는 돈은 아니잖아요. 토지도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뭐 현금 주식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부부 둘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투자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투자 목표가 구체적이진 않은데요. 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서울 핵심지로 나는 가고 싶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고민 상담을 하시는 건데, 투자와 거주를 분리해서 저희 부부는 계속 일산에서 이제 거주할 계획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지금 뭐 토지거래 허가가 좀 묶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묶인 지역들이 사실 좀 저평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는 일산에서 거주를 해야 될 거다라고 하는 생각도 사실 우선순위를 조금 낮춰도 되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같이 좀 의견을 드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뭐 일산 아파트 및 기타 부동산을 최대한 빠르게 매도해서 현금화할 계획이나 시기 예측이 어렵다. 일산의 아파트도 사실은 가격에 대해서만 낮추시면, 그러니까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보다 약간만 낮추면 쉽게 빠르게 매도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매도가 안 되는 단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매도 호가를 낮추지 않기 때문에 매도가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토지를 갖고 있는데 토지는 매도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토지 담보대출을 활용을 할 수는 있겠죠. 바로. 그럼 최대한 현금이 뭐 10억 정도라고 하셨는데 10억 플러스 알파로도 가능한 거예요. 뭐 전세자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담보대출이 가능한 상황이니까요. 이게 전세보증금도 6억도 뺐잖아요. 그죠? 그럼 16억까지도 뭐 15억까지도 이제 가능할 수도 있는 거죠. 그 필요시 2년 후 월세 전환해서 가용자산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 5억 정도라고 하셨는데 2년 후 월세로 전환하면 또 투자 타이밍이 늦으니까 지금 뭐 전세로 계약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으니까 지금 전세자금 담보대출을 받으면 월세를 사는 효과와 같잖아요. 어차피 이자만 내게 되니까 그 자본을 활용해서 투자로 활용을 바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관심 부동산을 여러 개 말씀을 하셨어요. 뭐 동작구 흑석동, 뭐 광진구 재건축 갭투자, 노량진 뉴타운 내 분양권 투자, 뭐 입주권이겠죠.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분양권은 없으니까.
송파 서초 기축 아파트 갭투자. 여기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로 지금 현재 기준으로 묶였기 때문에 뭐 이전 시점에 이제 사연을 주신 것 같아요. 갭투자가 지금 안 됩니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외 투자 유망한 곳 재개발 투자, 뭐 군자역, 자양동 여러 지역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제 투자의 우선순위를 뭐 1번, 2번, 3번 정도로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투자성은 1번이 가장 높겠죠. 3번이 가장 낮고, 이런 식으로 본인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시는데 참고 자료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라 그랬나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다라고 얘기했죠. 그 지역이 뭐 부동산 시장을 기사만 봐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이례적입니다. 강남 3구하고 용산구에 있는 전체 아파트를 다 묶었습니다. 이게 약 한 2200개 단지나 되고 40만 호가 넘는 대규모로 토지거래 허가로 이렇게 묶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뭐 기사에서도 나오고 있고 기타 뭐 다른 전문가들도 여기가 묶여 있으니까 기타 아닌 지역들로 풍선 효과가 날 수도 있다. 그래서 거기가 투자의 대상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반대 의견이거든요. 그래서 풍선 효과잖아요. 사실은 여기가 묶여 있으니까 여길 거래할 수 없으니까 기타 뭐 마포라던가 기타 다른 지역들, 그죠? 뭐 동작구라던가 기타 강동구라던가 묶여있지 않은 다른 지역들로 우회해서 투자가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이제 풍선 효과예요. 그래서 풍선 효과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풍선 효과라서 펀더멘탈 자체로 오르는 게 아니라 여기가 거래가 안 되니까 우회적으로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도 그런 시장이 되게 많았는데, 그죠? 이전 정권에도 그랬었는데요. 풍선 효과라고 하는 거는 계속될 수는 없는 겁니다. 오랜 기간 계속될 수가 없고요. 만약에 풍선 효과가 돼서 시세가, 이런 지역들의 시세가 많이 오르게 되면 지금 묶여있는 강남 3구하고 용산은 상대적으로 또 싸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요는 다시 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적에는 토지거래 허가로 묶였다는 얘기는 외곽 지역으로 묶이지 않은 지역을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시점에 강남 3구하고 용산구에 사연이 있는 급매물들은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허가제로 묶어버리면은 거래가 쉽지가 않으니까 실거주에 해당하는 분들만 살 수 있으니까 가격의 협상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뭐 적게는 3억, 많게는 한 5억 이상도 조금 더 싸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이밍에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선적으로 1순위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여있는 지역을 거주하고 투자로 보는 게 1순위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사연을 보니까 이미 나는 전세를 구했잖아요. 그래서 일산에서 나는 이미 살기로 결정을 하고 전세 대출도 이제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찌됐건 나는 거주하고 투자를 강제적으로 분리해놓고 투자를 하려고 이제 하는 상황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상황에서 2순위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좀 드릴 겁니다. 그래서 거주하고 투자를 좀 분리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인 구역을 실거주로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면 2순위인 지역이 어딜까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우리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로 묶인 데가 이런 지역이면 다 묶였습니다. 여기가 다 묶였는데 여기를 우리가 실거주 요건이 있기 때문에 당장 살 수 없다라고 하면 그 다음 급지에서 최상급지가 사실은 투자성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아파트가 아닌 지역 중에서 최상급지는 용산의 한남동이죠. 한남동하고요. 그리고 성수동 일대의 성수전략지구입니다. 뭐 한남동 일대는 제가 뭐 영상으로 좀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좀 참조를 해보시면 어떤 구역을 보시는 게 좋다라고 의견을 드린 게 있으니까 그 구역을 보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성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여기는 이제 정비사업이니까 1, 2, 3, 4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토지거래 허가로 여기도 묶여 있긴 한데 임대사업자가 되잖아요. 아파트가 아니니까. 그래서 임대사업자를 내가 내거나 혹은 승계하는 조건으로는 허가가 가능하니까 충분히 허가제로 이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봐야 되는 지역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우리가 갭 투자가 할 수가 없으니까, 실거주 요건이 있어서 할 수가 없으니까 뭐 한남동이나 이제 성수 일대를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성수 일대 사업 속도가 더 느리니까 한남동 일대에서 속도가 좀 빠른 구역을 우선해서 보시는 게 좋겠죠. 제가 구역을 설명드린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좀 확인해 보시면 힌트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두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그죠? 이렇게 좀 투자의 방향성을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봐야 되는 게 뭐 흑석동도 언급을 하셨잖아요. 그 다음이 이제 흑석이니 이제 노량진이니 순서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질문을 할 때 이미 급지를 많이 스스로 낮춰놓고 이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순서를 다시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우리가 이제 자본을 융통할 수 있는 충분한 순자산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돈이 다 묶여 있는데 그걸 이제 풀 수 없는 게 아니라 충분히 풀어가지고 매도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써서 충분히 자본을 빠르게 회수할 수 있단 말이에요. 회수된 자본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1순위, 2순위를 우선 하시고 그게 안 되면 뭐 흑석 일대를 가는 전략이 맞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여러 지역을 말씀을 하셨는데 뭐 송파 서초는 지금 갭 투자가 안 되니까 그 다음 급지로서 가장 최상급지는 이제 흑석이잖아요. 뭐 광진구까지 뭐 갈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말씀하셨던 거는 이제 흑석하고 광진구의 이제 재건축 투자라고 하셨는데, 우리 나이대가 이제 50대 초반인데 재건축 투자를 하게 되면 특히 뭐 한강현대라고 보면은 뭐 15년 이상도 걸릴 수가 있는데, 그리고 전세가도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투자성 자체가 이제 우리가 실거주가 아니면 투자성이 이제 높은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뭐 한 10억대 한 초반 정도의 자본을 제가 말씀드리는 방향대로 충분히 가용할 수가 있으니까 속도가 빠른 구역 중에서 한강이 좀 접해 있는 데는 흑석 11구역이거든요. 흑석 11구역을 보면 지금 매매가가 한 19억 정도 하는데 여기가 일부 대출을 한 6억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초기 자본이 한 13억대로 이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한 11억 정도 붙어 있고, 저번 분양가가 뭐 좀 바뀔 수도 있겠으나 현재 기준에서 한 10억 정도니까 추가 분담금은 뭐 한 2억 내외 정도라고 예상이 돼요. 그러면 20억대 초반 정도로 우리가 한강이 조망 가능성이 있는 30평대 흑석의 아파트 신축을 우리가 가져가게 되는 건데, 뭐 4년이든 뒤에 지금 여기가 이제 공사 중이거든요. 지금 멸실 중이니까 공사 중인데 한 4년 후쯤에 입주를 한다라고 했을 때 한강이 조망 가능하면 충분히 저는 이제 30억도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내가 실거주를 할 요건도 없고요. 그때 뭐 전세를 맞춰도 되니까 요런 흑석 구역을 뭐 명수대 현대라던가 뭐 한강 현대를 우선하시는 것보다는 우리 나이대에서는 속도가 빠른 데를 가서 전세를 맞춰서 자본이 빨리 돌아오는 세팅을 하는 게 투자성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뭐 흑석이 안 되면 같이 보셔야 되는 데는 그 다음 우선순위가 이제 노량진 정도겠죠. 노량진도 이제 구역을 잘 따져보면 흑석보다 매매가에서 경쟁률이 있는 투자성이 높은 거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뭐 같이 보셔도 됩니다. 구역적으로 이제 아주 큰 차이가 나는 지역은 아니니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 정리해 볼게요. 50대 초반의 맞벌이 부부시고 소득도 높아요. 뭐 자녀가 3명이 있지만 2명은 이제 출가를 했으니까 대출도 없습니다. 일산에 아파트가 하나가 있는데 뭐 전세를 주고 이제 본인도 전세를 가 계시고 현금도 들고 계시고 뭐 토지도 갖고 있는데 돈이 사실은 많이 조금 집중되어 있지 않으니까 제가 요거를 빠르게 매도를 하고 전세자금 대출을 써서 자본을 확보한 다음에 서울의 핵심지를 바로 들어가시는 걸로 제가 의견을 드린 겁니다. 질문을 요약해보면 크게 두 개를 하셨습니다. 송파, 서초, 기축아파트 갭투자라고 하셨는데 얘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로 지금 묶여버렸죠. 이제 묶여버렸기 때문에 바로 잔금을 할 게 아니라고 하면 갭투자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허가제 지정이기 때문에 제 의견은 허가제 지정이 된 구역이 아닌 곳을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허가제 지정이 된 구역이 저평가이고 급매가 나올 수가 있다. 사정이 있는 매물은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뭐 증여나 상속의 이슈도 있다 보니까 그런 급매들이 나올 수가 있어서 1순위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강남 3구 용산 일대를 우리가 실거주 목적으로 급매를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기간이 그렇게 또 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시장의 변곡점은 다시 또 빠르게 나타날 겁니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기간 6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이 주어졌는데 이거를 허투루 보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을 하셨습니다. 뭐 흑석동, 광진구 재건축 아파트, 노량진, 군자역, 자양동 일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개인적으로는 본인 나이대가 지금 50대 초반이란 말이에요. 그죠? 뭐 내가 언제까지 일할 수 있는지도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전세가가 매우 낮고 사업의 속도가 역시 느린 재건축을 지금 들어가는 건 좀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가 빠른 입주권으로 가시는 게 맞고요. 말씀하셨던 지역 중에서 가장 상위급지에 한강이 조망 가능한 데는 흑석 11구역입니다. 여기가 10억대 초중반 정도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뭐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점이 저는 가장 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주하면 시세 분출이 많이 될 수 있는 한강 조망도 가능할 수 있는 구역이니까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리하셔가지고 의사결정 하시는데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